자, 귀문관살 위치를 볼게요. 음, 뭐 이거 쉬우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연에 있으면 아무래도 누구 지장이 많을까요? 연에 있는 귀문관살. 조상, 가문에, 가문에 영적인 줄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영적인 줄, 디엔에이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내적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 여러분 공자님 아시죠? 공자님 어머니가 뭐였습니까? 무당이었어요. 그래서 공자님이 자라면서 춤추고 노래해서 공자님이 그래서 시서예에서 예, 예술에 대해서 잘 알고 음악에 대해서 잘 아는 겁니다. 공자님이. 음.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제 초년도 되겠죠. 어, 그 다음 월은 아무래도 부모겠죠. 아니, 이제 귀문관살이. 이제 요게 있으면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도 있죠. 좀 있다. 아, 이렇게 보고요. 초중년에 또 가정환경이 있고, 집안 사정에 집안의 영적인 요소가 좀 있다. 이렇게 또 보여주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일이죠, 일. 일과 시인데, 특히 일에 있으면 나와 직접적인 거예요. 어, 나에 대한 영적 성향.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바로 일에 있잖아요. 일에. 일에 있고 이게 천문살 아니에요? 어. 그것도 이게 또 용신이야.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거로 타고났구나. 영적인 능력이 있는데 운이 나쁠 때는 귀문관살에 당해서 힘들고 운이 좋을 때는 그걸로 푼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된다. 그 얘기죠. 음. 그걸 좀 보시라고요. 그래서 나 일에 있으면 영적 능력이 발달하고 개발하고 정신적인 거, 영적 성향을 가지고 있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용신도 보고 다 이거 봐야 되지. 사주를 기본적으로 배워야 되는데 귀문관살에 한해서 그렇다고 얘기해요. 뭐 신은 반드시 뭐 자식도 되고 후손도 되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또 이렇게도 보셔도 돼요. 요거를 불교 논리로 얘기하면 전생입니다. 요거는 금생과 전생의 중간이에요. 요거는 현생, 금생이죠. 요거는 내생 그럽니다. 내생. 그럼 나는 병진심은 내생에는 병화가 떴죠. 이건 정신이에요. 이건 진해원진 금운이죠. 그럼 내생에는 정신 지도자로 될 수도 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근데 요거 하나만 딱 보면 아니고 요거 전체를 보셔야 돼. 그럼 요건 계해라는 게 딱 있죠. 그럼 위아래 수죠. 이렇게 수. 예? 수면 위아래로 수죠. 그럼 하나의 벽이에요. 위아래가 똑같아, 안 똑같아?
간여 지동이잖아요. 간여 지동은 전생 금생하고 내생을 가운데서 막았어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그러면 이번 생에서 여생하고는 결별을 하고 내생을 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드리면 좀 잘 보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명리에서는 해석 안 하잖아. 영적으로는 그렇게 해석한다 그 얘기예요. 자, 금생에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지고 내생으로 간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왜? 위아래가 간여 지동이기 때문에 막이에요. 이게 한 막. 그럼 위아래가 다르면 막이 터지지. 그렇잖아요. 음. 이게 막인 거예요. 막. 근데 이게 천문살로 됐잖아요. 그럼 천문살에 진해 원진의 막이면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운에 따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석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음. 그냥 뭐, 뭐 올해는 이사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이것도 영적인, 제가 사주를 전번에 얘기했잖아요. 사주는 금생에 살아야 될 내 스케줄을 전생에 또는 그 전에 짜갖고 내려온 연수계획표다. 까르마 수업료다. 수업표다. 이게 누가 짰다? 내가 짰다. 왜 짜, 이렇게 했어요? 다음 생에 영적인 상승을 이루라고 내가 이걸 짜갖고 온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럼 자살은 이 짜갖고 온 거를 무시했죠. 그러면 내가 우주와 약속으로 이렇게 짜갖고 온 걸 약속을 버렸으니, 우주와 약속을 버렸으니 자살하면 구천을 헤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자꾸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건, 이런 사람이 자살하고 싶을 때 이걸 막아주면, 한 사람을 구제하면 내가 무한한 복을 받고 우주와 약속을 해서 우주에서 필히 복을 줄 수밖에 없는 거다. 이게, 이게 트랜서핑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다. 양자 물리학 들어보셨나 모르겠어. 그게 우주의 법칙이라는 얘기예요. Give and take. 내가 한 사람을 살렸잖아요. 그럼 거기에만한 테이크를 받는 겁니다. 음, 그게 중요하다. 그게, 그게 중요하다. 자, 요거는 귀문관살 위치에다가 아까 이걸 다 이렇게 짬뽕을 해갖고 한번 설명을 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 암장도 화생토냐 또는 이거 이것처럼 아무 관계가 없느냐, 이게 병신합으로 됐느냐, 토국수냐, 이런 것도 다 보세요. 그래서 이거 다 만든 겁니다, 일부러. 음, 여러분. 다 만들었어요. 이거 하나씩 다 잘라 붙인 거예요. 음, 이 특강하느고 뭐 강의하느라고. 나나름대로는 열심히 준비했어요. 음, <laughs> 여러분 보실 땐 그러죠. 상당히 준비를 한 겁니다. 자르고 붙이고.